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8월 둘째 주 주간운세 보겠습니다. 예, 컬러를 선택해서 컬러가 눈에 들어오는 컬러 한 가지나 두 가지 선택해서 첫째 주에 이어서 둘째 주 주간운세 흐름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주황색, 그리고 두 번째 보라색, 파란 색깔, 그리고 노란 컬러, 초록색, 빨간색 하지 말까? 예, 오늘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냥 주황 컬러, 예, 보라색, 파란색, 노란색, 예, 초록색, 그냥 한 가지 컬러 눈에 딱 들어오는 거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두 가지, 그리고 두 개 다 선택했는데 왠지 나하고 이렇게 좀 맞는 거 아닌 것 같다 했을 때는 전체적인 흐름을 다 들어보시면 거기서 나하고 좀 비슷한 거가 있습니다. 그거를 둘째 주 나의 변화와 흐름에 참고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8월 둘째 주, 8월 8일에서 8월 14일까지 적용을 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초록 컬러가 지금 눈에 딱 들어왔습니다. 예, 초록 컬러 하겠습니다. 예, 그럼 그냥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초록 컬러 선택하신 분 8월 둘째 주 8월 8일에서 8월 14일까지 첫째 주 이어서 둘째 주 변화와 흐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먼저 세 장의 카드를 보고 추가적인 카드 또 선택해서 보겠습니다. 초록 컬러 선택하신 분들, 예, 첫 번째 카드는 Six of Wands 카드는 일에 있어서 굉장히 능률이 좋다라는 거죠. 예, 일에 있어서 나도 좀 만족하고 또 주위에서도 인정해주는 그런 둘째 주인 것 같습니다. 일이라는 거는 뭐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있어서 학생분들은 뭐 공부에 있어서 능률도 굉장히 좋은 거고, 또 뭐 사업하신 분들 뭐 자기 개개인에 있어서 일에 있어서 뭐 좋다라는 거죠. 한 60, 70% 정도는 뭐 내가 만족한다라는 그러한 카드고요.
두 번째 카드는 귀인 카드입니다. 누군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내 주위에 많이 있다라는 거죠. 예, 이때는 내가 그동안 싫어했던 사람들도 나에게 뭐 연락이 올 수도 있고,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내가 배제하고 편견하면 안 됩니다. 내가 그냥 손을 내밀고, 예, 그리고 내가 도움이 필요했을 때는 내가 먼저 손을 내밀어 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어쨌든 귀인운이 들었다는 거는 많은 사람들이 내 편이라는 거죠. 세 번째 메시지는 명상카드입니다. 예, 거의 도를 닦고 있다는 거죠. 몇 년 동안 계속 뭐 둘째 주지만, 예, 이번 주도, 예, 명상카드는 두루두루 뭐 종교에 있다면 뭐 기독교, 천주교, 불교, 뭐 종교가 없다면은 내 스스로 내가 마음 다스리는 방법들이 다 있을 겁니다. 예, 둘째 주도 내 스스로 마음을 잘 다스리는 그런 한 주가 되시라는 거죠. 예, 명상카드입니다. 그럼 추가적인 카드를, 예, 두 장만 더 뽑아 보겠습니다. 예, 한 장 카드는, 예, 투쟁 뒤에 활동이라는 거죠. 누군가 좋은 파트너를 만난다는 겁니다. 이거는 일에 있어서죠. 예, 뭐 직장 다니시는 분은 뭐 학생들 그동안 나랑 소통되고 같이 이렇게 융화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없었다면 나하고 좀 이렇게 소통이 되고 나랑 같이 이렇게 융화할 수 있는 어떤 친구가 생긴다는 거죠. 예, 어떤 파트너, 친구가 생겨서 내 마음을 좀 알아주고 같이 이렇게 내 마음 알아주고 나도 상대의 마음을 알아주는 그런 좋은 친구 파트너가 생긴다는 거고요. 두 번째 추가 메시지는 내 마음이 괜히 불안하고 나에게 무슨 일이 생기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마음에서 어떤 조바심, 불안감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건데, 이 카드의 메시지는 반대 의미가 있습니다. 내가 불안해하고 내가 조바심 나는 거, 나에게 무슨 일이 생기는 거 아닌가 등등 어떤 불안해하는 그런 요소들은 절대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불안감들이 있다면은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불안해하는 생각들, 조바심 나는 것들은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초록 컬러 선택하신 분들 일에 있어서 능률 효과 좋고요. 예, 나에게 좋은 사람들 귀인운이 들었다. 또 마음은 잘 다스리는, 예, 그런 한 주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노란 컬러 선택하신 분들, 예, 8월 둘째 주 보겠습니다. 예, 세 장의 카드. 첫 번째 카드는 Ten of Cup 카드는, 예, 무언가 만족할 만한, 흡족할 만한 한 주라고 합니다. 예, 그동안 내가 진행해왔고 뭐 해왔던 일, 예, 여러 가지 뭐 개개인 따라 다 틀리겠습니다. 하지만, 예, 다 흡족하고 만족한다. 예, 내가 했던 거 뭐 어떤 여러 가지 두루두루 다, 예, 내가 만족하고, 이 정도면 뭐 나 흡족하지, 만족하지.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메시지는 감정의 절제가 좀 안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예, 첫 번째 주까지는 내가 그래도 감정의 절제가 잘 됐었고, 예, 감정의 컨트롤을 뭐 잘했었고 그랬었는데, 둘째 주, 이번 주는 감정을 절제가 좀 잘 안 되고, 예, 감정에 막 이렇게 감정이 좀 불안하고 그럴 수 있습니다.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내가 그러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죠. 예, 그 두 번째 주 흐름이 그런 겁니다. 예, 흐름이 그렇기 때문에 아, 이렇게 내가 감정이 좀 이렇게 기복이 좀 있을 때는 아, 이번 주가 그런 이렇게 바이오리듬이 우리가 좋을 때가 있고 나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아, 이번 주는 내가 감정이 좀 이렇게 기복이 있을 때는 아, 이번 주가 내가 그렇지, 미리 이렇게 참고를 하셔서요. 내 감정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예, 그런 한 주가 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메시지는 현재 처해진 어떤 나의 한계를 잘 보라는 거죠. 지금 이번 주에 어떤 그 풀리지 않는 거, 아, 그 어떤 한계를 내가 이게 뭐가 정리가 안 된 게 있습니다. 안 된 게 있는데 이걸 억지로 뭐 정리하려고 억지로 해결하려고 하는 거가 있다면은 그거는 그냥 있는 그대로 순리대로 받아들이라는 겁니다. 예, 그걸 내가 막 해결하려고 풀려고 한다면은, 예, 그거는 그냥 안 되는 거죠. 예, 괜히 막 머리만 아프고 속상하는 거죠. 예, 그래서 내가 더 스트레스 받을 수 있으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예, 이번 주는 아, 이건 그냥 있는 그대로 내가 인정하고 받아들이자. 현재 그 상황은 나 자신만 노란 컬러 선택하신 분들만 아실 겁니다. 그래, 이건 있는 그대로 이번 주는 그냥 순리대로 가자. 있는 그대로 내가 인정하고 받아들이자라는 겁니다. 그것 또한 시간이 지나면은 자연스럽게 해결이 될 것입니다. 그럼 추가적인 카드를 두 장 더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네, 태양 카드입니다. 이 태양 카드는 전해주는 메시지가 굉장히 밝고, 원래 노란 컬러 선택하신 분들이 타고난 성향이 굉장히 밝은 성격입니다. 밝고 순수하고 낙천적이고 긍정적이고 아이같이, 아이들은 생각이 별로 없잖아요. 굉장히 순수하잖아요. 밝고. 예, 그런데 그게 본연의 성향입니다. 그런데 현실적인 상황이 우리를 그렇게 마냥 밝게 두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동안에는 우리가 밝게 순수하게 긍정적인 생각을 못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예, 이번 주부터는 이제 나의 본연의 성향대로 밝고 순수하고 긍정적인 생각, 낙천적으로, 예, 그렇게 하시라는 겁니다. 나의 본연의 성향대로. 그러면 내가 바라고 원하는 모든 일들이 순리대로 잘 해결이 되고 풀려나간다는 거죠. 두 번째 메시지는 예, 마법사 카드입니다. 무언가 지금 노란 컬러님들은 준비가 완벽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예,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내 마음대로 무언가 지금 잘 안 되고 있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네, 그것 또한 순리대로 가라는 거죠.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은 내가 준비를 해놨던 거는 예, 시간이 뻥 뚫리는 순간 무언가 진행이 다 될 것입니다. 네, 그래서 준비가 완벽하게 돼 있는데 지금 무언가 이렇게 풀리지 않는 거가 있을 겁니다. 예, 그래서 기다리시라는 거죠. 네, 그 때가 오면은 내가 무언가 마법을 부릴 때가 올 것입니다. 예, 노란 컬러 분들도 너무 급하게 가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이 순간 지금 내가 해왔던 현실 지금까지 만족할 수 있는, 네, 그런 시간을 보내면 될 것입니다. 예, 파란 컬러 선택하신 분들 보겠습니다. 먼저 세 장의 카드로 보고요. 추가적인 카드 두 장을 더 보겠습니다. 파란 컬러님들에게는 좋은 소식이 오신다고 합니다. 예, 예를 들어 뭐 문서라던가 승진이라던가 뭐 합격 소식이라던가 또 기다리고 있는 어떤 소식들이 있다면은 그러한 좋은 소식들이 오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메시지는 굉장히 파란 컬러님들은 성실한 분이시라고 합니다. 주어진 일을 성실하게 하시면서 금전을 차곡차곡 모아놓고 있습니다. 아마 그동안의 지출이 많이 됐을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지출은 불필요한 지출이 아니고 다 지금은 지금 불필요한 지출같이 보이겠지만 그런 거 아닙니다. 네, 그래서 지금도 그냥 내가 하고 있는 일을 묵묵히 해나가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성과는 분명히 보일 때가 있습니다. 세 번째 메시지는 지금 헤라클레스가 그 동굴 안에서 사자를 지금 조르고 있는 겁니다. 답답하다는 거죠. 예, 내가 지금 직장이든 집이든 어디든 지금 답답함을 느끼는 겁니다. 나는 넓은 세상으로 나가서 나의 능력을 펼치고 그 펼치는 만큼 어떤 대가를 내가 받고 싶은데 지금은 좀 무언가 답답함에 내가 지금 빠져 있는데 이것 또한 시간이 조금 지나야만 되는 거죠. 예, 내가 지금 능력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예, 시간을 기다려야 되고 때를 기다려야 되는 거니까 이번 주 답답하지만 그래도 성실하게 묵묵히 해나가시는 그런 거를 때를 기다리십시오. 추가적인 두 장의 카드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추가 카드, 심리적으로 마음에서 어떤 갈등이 미세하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누구랑 부딪히는 거, 일 때문에 그게 아니라요. 내가 내 마음에서 내가 갈등을 만들어내는 거죠. 근데 이거는 내가 빨리 없애야 됩니다. 예, 그 갈등은 자꾸 만들면은 별로 좋은 거 아닙니다. 부정적인 겁니다. 그래서 갈등이 일어날 때는 그 내 자신만이 알 수 있는 거니까 갈등 싹 없애시기 바랍니다. 불필요한 갈등이죠. 두 번째 메시지는 금전이 굉장히 희망적이라는 겁니다. 내가 인정을 하던 하지 않던 보이지는 않지만 내 주위 삥 둘러서 금전이 굉장히 희망적으로 있다라는 거는 나의 능력이 그만큼 이제 쌓여 있다라는 겁니다. 예. 파란 컬러님들도 둘째 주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보라 컬러 선택하신 분들, 예, 8월 둘째 주 보겠습니다. 예, 보라 컬러님들도 이번 주 좋은 소식이 오신다고 합니다. 예, 기다리고 있는 소식, 문서 뭐 승진 합격 소식, 그리고 내가 뭐 누구에게 연락이 오기로 뭐 기다리고 있다. 그렇다면 아마 기대를 해보셔도 되지 않을까 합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과거에 누군가 뭐 2, 3년 전이든 3, 4년 전이든 개개인의 차이는 있을 겁니다. 예, 누군가 내 마음을 아프게 해서, 예, 누군가 내 심장을, 예, 막 칼로 찌르는 거죠. 예, 누군가 내 마음을 많이 아프게 해서 그 아픈 마음이 자꾸 되새겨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카드의 반대 의미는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고 했습니다. 예, 내 마음이 너무 아파서 지금도 계속 내 마음이 아픈 거죠. 예, 하지만 상대방은 잘 살고 있습니다. 예, 내 마음이 계속 아플 필요가 없는 거죠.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 네. 세 번째 메시지는 왕카드입니다. 무스의 뿔처럼 묵묵히 앞만 보고 가세요. 네, 이거는 독재의 독선, 어떤 주관적인 거, 예, 굉장히 고집, 아집입니다. 예, 사회성에 있어서는 별로 좋은 건 아니지만 이번 한 주 같은 경우 보라님들은 이게 필요합니다. 필요하니까 뭐 주위 사람 생각하지 마시고 나쁜 게 아니죠. 이거는 나를 위하고 주위 사람들을 위한 거기 때문에 이번 한 주는 독재의 독선, 어떤 아직 고집이 필요하고 나의 생각과 나의 철학적으로, 예, 해서 앞만 보고 가시라는 겁니다. 추가 카드를, 예, 두 장을 더 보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 예, 내 마음을 잘 다스리고 있습니다. 예, 이번 한 주도 내 스스로 지금 내 마음을 잘 다스리고 있다고 하니까 이번 한 주도 내 마음을 평정을 잘 찾으면서 내 마음을 잘 다스리고 가시라는 메시지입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나에게 지금 다가오지 않는 일 가지고 어떤 부담감, 압박감을 가지고 있다라는 건데 정신적인 압박감, 스트레스, 예, 그런 거 갖지 마시라고 합니다. 그때 일은 그때 가서 걱정하시면 됩니다. 스트레스, 압박감 갖지 않는 거가 좋습니다. 예, 보라 컬러님들도 둘째 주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예, 주황 컬러 선택하신 분들 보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타워 카드입니다. 예, 타워 카드는 무언가 정리하고 싶다, 무너뜨리고 싶다, 예, 그런 마음이 강하게 일어나는 거죠. 이거는 내 잘못이 아닙니다. 상대가 번복해서 자꾸 약속을 깨고 어기고 거짓말을 한다라는 겁니다. 예, 짜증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짜증나고 신경질 나고, 예, 그렇죠.
하지만 그래도 타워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예, 뭐 지금 기준으로 해서 한 16, 17개월 유지가 되죠. 근데 그때 가서는 이제 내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겁니다. 예, 광범위하게 얘기하면은 그때 가서는 내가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예, 하지만 지금은 예, 어쨌든 그 관계는 유지가 되고 손해볼 거 없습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일에 있어서 열정과 어떤 의욕이 많이 생기는 거죠. 과거에 했던 일을 내가 다시 해볼까, 새로운 일을 할까, 뭐 사업을 해볼까. 또 학생들은 공부가 굉장히 집중이 잘 될 수 있고요. 연구하신 분들은 연구가 잘 될 수 있고 어떤 창의력이 예, 무궁무진하게 생길 수 있는 그런 예, 한 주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메시지는 여왕카드입니다. 예, 이번 한 주는 사람들과 많이 있는 것보다 나 혼자서 예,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는 게 좋습니다. 이때 옆에 누가 있는 거는 싫습니다. 예, 남자는 뭐 혼자 있는 게 좋고 여자도 혼자 있는 게 좋고 예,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는 게 좋죠. 예, 귀찮습니다. 옆에 누가 있는 게. 네, 추가적인 메시지를 두 장 더 보겠습니다. 첫 번째 추가 카드는 스스로 자초한 딜레마에 빠지다라는 거죠. 내가 무언가를 해놓고 내가 지치는 겁니다. 내가 왜 이거를 했을까? 예. 반복되는 지침이죠. 예, 과거에 해놓고 오늘 또 이번 주에 내 자신만이 아는 겁니다. 알면서도 또 반복되는 실수를 하는 거죠. 네. 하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다 자신만이 좋아하는 컬러님들만이 아시는 겁니다. 예, 스스로 자초한 딜레마에 빠지다. 예. 그리고 두 번째 추가 메시지는 집착하지 마세요. 예, 돈이 됐던 사람이 됐던 물건이 됐던 예, 집착하는 부분이 있다면은 예, 집착하지 않아도 됩니다. 집착하는 그 부분은 다 내 거가 될 것입니다. 네, 집착하지 마세요. 예, 집착하는 그 부분은 다 내 거가 될 것이다 라는 메시지입니다. 8월 둘째 주 8월 8일부터 14일까지입니다. 네, 덥고 습하고 예, 짜증이 많이 나는 지금 네, 여름이죠. 하지만 예, 이럴수록 네, 건강 잘 챙기시고요. 네, 너무 급하게 막 예, 다들 마음이 급하지 않습니까? 네, 우리가 급하게 가려고 하지 마시고요. 예, 한 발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예, 시간이 지나면 예, 다 되지 않을까 합니다. 가정의 화목, 편안함, 늘 건강하시고요. 바라고 원하는 일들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